자, 이제 본문 들어갑니다. 그 논어는 그 20편까지 있어요. 7책 20편. 원래 그 책을 7권으로 만들었답니다. 7책 20편. 그 지금 <clears throat> 학이 제1편이에요. 자, 차는 위서지 수편, 다 속이 다 무본지의 내 입도지문 적덕지기 학자지 선무야 범 16장. 그 2편은 차는 2편은 위서지 수편, 책의 첫머리 편이 되고, 그 기록된 것이 속이 기록된 것이 무본, 근본에 힘쓰다. 무본, 근본에 힘쓰는 뜻이 많이 기록돼 있고, 이에 그 바로 도의 문이다. 도로 들어가는 문이다. 그리고 덕을 쌓는 바탕이다. 덕을 쌓는 터이다. 바탕이다. 학자지 선무야, 학자가 먼저 해야 할 것의 그 내용이고, 그 범 16장이다. 그죠? 자, 그 군자삼락은 이건 저기 그 없는 얘기인데 내가 요 내용을 요약해가지고 그 제목으로 달았어요. 작은 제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내용을 한번 봅시다. 자왈 학이시습지 불역여로 유붕 자원방래 불역낙호 인부지이 불온 불역군자호. 자, 학은 배우고 배우다, 또 학문 배우다. 자, 학문 그 배우고 그리고 때로 배운 것을 익히면은, 이 지는 지시대명사예요. 때로 배운 것을 익히면은 또한 즐겁지 아니하겠는가. 불역여로 불역에이호. 이 호는 의문문이라 감탄문에 들어가는 그 종결 조사예요. 조사. 그리고 이 불역 에이호 하면은 또한 에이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그 이제 어순을, 영어의 어순과 한자의 어순은 같아요. 저기 어순을 도치를 해서 불역 에이호 그러면은 또한 에이하지 않겠는가. 불역 여로 그러면은 기쁘지 않겠는가. 자, 여기서 그 한자를 몇 자만 봅시다.
자, 학은, 자, 요거는 절구구자예요. 손을 요렇게 받친 모양이에요. 오목하게 되죠. 절구처럼. 절구구. 요거는 본받을 효, 본받을 효, 주역에 나오는 효, 그거 얘기고, 요거는 덮을묘. 그 아들자, 아들자, 그 자식자, 사람자, 그 뭐 아들자로 흔히들 얘기하는데 여자에 대한 대칭으로 아들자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이 자는 그 사람이란 얘기예요. 사람, 사람, 주로 어린이. 그리고 저기 성인일 때는 여기서 자왈, 자왈 그럴 때는 이 선생님이란 의미예요. 이때는 선생님의 의미고 사람에 대한 통칭이라고 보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는 손이거든요. 두 손으로 이렇게 벌리고 있는 절구 모양. 여기 이제 본받을 효, 그리고 요것이 이제 덮을멱. 사람이 요런 거에 덮여 있어 가지고 저기 그 멀리를 못 보고 몽매하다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요거를 다시 보면은 손으로, 두 손으로 책을 잡고 책상에서 어린이가 공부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외우기가 쉽죠. 자, 손으로 책을 잡고 두 손으로 양손으로 책을 잡고 그 책상에서 어린이가 공부를 하고 있다. 그렇게 하면은 외우기가 쉬워요. 그리고 저 이자는 말이을 이자거든요. 요거의 형성이래요. 요게 코고, 요 코고, 코 요게 인중이고, 요 입가으로 이렇게 저기 그 수염이 나 있죠. 그래서 말이 이렇게 이어진다. 그래서 요걸 말이을 이라고 이렇게 저기 그 표시를 했어요. 말이을 이, 말을 그 말이 이 저기 그 이어진다. 그런 의미랍니다.
그 다음에 습, 습. 이게 새의 양날개예요. 새가 날개짓을 해서 밝은 세상으로 나아간다. 그 날개짓을 멈추면은 새는 날 수가 없죠. 그래서 새가 날개짓을 해서 밝은 세상으로 나아가는데 계속 날개짓을 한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이 열, 열은 흔히들 말씀설로 이해를 하죠. 말씀설, 말씀설, 설명하다, 분명하게 말하다, 밝게 설명해서 가르치다. 이 말씀설 할 때 설명인데, 요게 유세할 때, 선거 유세할 때 자기의 그 뜻을 말하는 걸 바깥으로 표현해서 말하는 걸 유세라 그러죠. 선거철에 유세하는 거. 거기다가 저기 요 또 저기 그 기쁠 열이라고 그래요. 요게 저기 그 기쁠 태자거든요. 기쁠 태, 그 말씀언의 기쁠 태. 그러니까 말을 기쁘게 한다는 뜻. 자, 말씀을 한다는 건 저기 그 자기의 속뜻에 그 뭐 좋은 걸 말하면 더 좋겠죠. 기쁠 태, 말씀은 유세. 유세는 자기의 장점을 드러내서 발표하는 거죠. 유세는 자기의 정책을 발표하는 거고, 기쁠 열. 그래서 요 설은 유세세, 기쁠 열, 이렇게 세 가지 뜻이 있어요. 그리고 유붕자원방래 불영락고, 벗이 있다. 자, 있다는 저 고기 덩어리가 이제 손에 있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손이라고 그랬죠. 이건 그 고기 덩어리가 손에 있다. 그래서 유자를 이렇게 쓰지요. 원래는 이게 맞는데 이렇게 이렇게 맞는데 쓰는 순서가, 그런데 굳이 그거 상관없어요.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실제로 저기 그 교과서 같은 데도 이렇게 쓴 데도 있고 이렇게 쓴 데도 있어요. 뭐 그런 거 굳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고기를 이제 여기 월, 그 6월 6이라 그러거든요. 고기 육, 고기 육. 그리고 저기 고기를 손에 잡고 있다. 그래서 이슬육. 자, 달 육, 월 육, 달월 육, 6월 육. 이제 고기 육자를 써서 6월 육자라 그래요. 요거를. 고기가 손에 있다는 얘기예요. 이슬육.
이 저기 자는 유붕 자원방래 원방래 그 벗이 있어 멀리로부터 자는 이 부터예요. 자는 스스로 자, 이 원래 그 신체에서는 코를 저기 그 자로 표현했어요. 내 얼굴에 제일 전면에 있는 거. 그래서 저기 그 이제 이 코로부터 이제 그런 의미인데 또 저기 그 저절로 된다는 뜻도 있고 스스로 한다는 뜻도 있고 자연이라는 뜻도 있고 그래요. 이 자가 자기 자, 자신자, 원방 멀리로부터 오면은 벗이 있어 멀리로부터 오면은 또한 즐겁지 않겠는가? 또한 낙, 즐거울 낙, 즐거울 낙, 음악, 악, 기쁠요 다 같은 겁니다. 즐거울 낙. 그 인부지 이 불언이면 불억군자호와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화내지 않으면, 그 서운해하지 않으면, 알아주지 않아도 서운해하지 않으면은 지는 알다는 거죠. 지는 알다는 뜻인데 피동이 되면은 그 알아주는 게 되는 거죠. 남들이 알아주는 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서운해하지 않으면, 화내지 않으면 또한 군자가 아니겠는가. 그만큼 남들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자신이 당당하다는 얘기죠. 군자는. 자, 당당한 군자, 또 저기 공부를 꾸준히 해서 저기 즐거움을, 독서하는 즐거움을 항상 느낄 수 있는 그 군자, 또 저기 그 품위가 우아해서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서 멀리서부터 내 뜻을 알아주고 찾아오는 손님이 있다는 거, 그거 즐거움이겠지요. 그 얘기입니다. 자, 이 그 공자가 공부하는 것을 그렇게 중히 여겼어요. 사람은 익힌 사람은 그 익힘에 따라서 자신이 저기 그 품위가 겉으로 드러나게 되죠. 그 품위로 행동으로 드러나고 안색으로 드러나고 그래서 그렇게 저기 익힌 사람은 속이 그윽하기 때문에 그 뭐 경거망동을 안 하죠. 가벼운 행동.
그런 것을 그 공자는 군자삼락이라고 요렇게 즐거움이라고 요렇게 표현했어요. 학이시습지 불영여로. 요 이제 단계가 되자면은 사실은 무척 힘들어요. 공부하는 게 즐겁다는 거를 그거를 알게 될 나이. 어려서 공부하라 그러면은 그냥 짜증내고 하기 싫었죠. 공부하는 게 즐거워져야 하고, 자, 벗이 찾아와서 번거롭습니까? 같이 함께 어우러져 즐길 수 있는 그런 저기 그 인품을 갖춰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서운해하지 않을 정도로 그런 넉넉한 군자가 돼야 된다는 것을 일장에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다시 자, 학의 말됨은 효다. 자, 효는 학의 말됨은 효다. 자, 학의 말됨은 학지위언, 말될 위, 될 위, 할 위, 뭐뭐 이다 위. 이 위는 이 코끼리가 옛날에 일을 많이 했나 봐요. 요게 코끼리의 상형자래요. 코끼리의 상형자래요. 그래놓고 이 코끼리가 옛날에 그 중국 남부지방에서는 일을 많이 시켰나 봐요. 그래서 이거는 저기 그 이 한자에 저기 이 출신지가 나오는 거죠. 코끼리가 일을 많이 했다는 그 위자를 이렇게 쓰니까. 그 다음에 효. 요거는 사길교자죠. 사길교자인데 사길교자에 요게 칠복자거든요. 이 저기 북돋아 주는 거, 쳐서 밀어주는 거, 그게 칠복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저기 그 친구와 사귀는 거를 북돋아 주는 거. 그러니까 사람이 저기 남을 사귄다는 거는 그 단순히 말하면은 사귀는 거지만 어떤 저기 그 본받을 점이 있다라는 거를 저기 그 스스로 전제를 하고 사귄다는 게 되죠. 그래서 이게 본받을 효자예요. 사귈 교자에다가 칠복자, 이제 그 부추겨준다, 밀어준다, 이렇게 북돋워준다. 칠복이라는 거 그 뜻이고, 그 인성 개선, 사람의 성격은 모두 선하다. 이제 유학의 성선설의 유학의 이론에는 바탕에 깔려 있어요. 사람의 성격은 다 선하다. 그리고 그 새가 습은 배우는 게 그치지 않은 것이고 새가 자주 나는 것과 같다. 삭비야, 새가 자주 나는 것 같다. 그리고 그 밑에 내려가서 하나만 더 봐야 되고요. 자, 여기서 자, 오는 함노의 그 노여움을 품는다. 노여움 뜻을 품는다. 자, 군자는 성덕지명, 그 덕을 이룬 사람의 명칭이다. 성덕지명. 자, 학은 자기에게 있고 또 알아주고 알아주지 않으면 남들에게 달려있고, 그 어찌 서운함이 있으리요. 요건 의문문이거든요. 어찌 서운함이 있으리요. 요것이 자, 수 라거급인, 비록 남에게 미치는 것을 이게 이런 저기 목적격이 있다는 미치는 것을 즐거워하고 즐거워하더라도 불견시무민. 자, 이걸 옳게 본다. 불견시 옳게 보지 않는 것을 근심하지 않고, 옳게 보지 않는 것을 근심하지 않고, 이렇게 되면은 이것이 소위 말하는 군자이다. 이것이 소위 말하는 군자이다. 이른바 군자이다. 자, 남이 남한테 미쳐서 비록 저기 그 즐거워하나 남한테 미쳐서 그 군자가 남한테 미쳐서 즐거움을 줄 수 있으나 그 옳은 것을 그 본다, 옳은 것을 본다, 옳게 여긴다는 것이 그 근심거리가 되지 않으면은 이른바 군자이다. 남이 저기 인정해주지 않아도 저거 하지 않는 것이 군자라는 뜻이죠. 자, 그리고 뭐가 빠진 듯한데, 야, 오늘 여기서 끝냅시다.